수리 컨텐츠가 생각보다 빨리 끝나서 아쉽긴 한데, 하하, 둘기가 또 유튜브 각을 뽑아주려고 저를 조난시켰네요. 아, 보증보험 수리가 빨리 돼야 되는데 벌써 두 번째 조난입니다. 재밌네요. 아따, 풍경 좋네. 이 새끼 놀리고 가네. 저의 구세주가 왔군요. 아, 반갑네요, 두 번째라. 하하, 둘기가 어부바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참나. 드디어 둘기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호다닥 가려고 하는데 비가 추적추적 와서 조심히 운전해서 가야겠네요. 둘기 찾으러 가시죠. 누비라에 기름 좀 넣으려고 그랬는데 호다닥 나오느라고 지갑을 안 갖고 왔어요. 그래서 간식이라도 좀 사가려고 간식을 사서 가고 있습니다. 얼른 둘기 보고 싶네요. 빨리 가보시죠. 오, 주유소에서 다행히 계좌이체가 된다 그래가지고 기름 좀 넣고 이제 맘 편하게 둘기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조금 마음이 편하네요. 도착했습니다. 둘기가 저기 멀리 있네요. 아하하하. 혹시 모르니까 한번 이제 테스트 주행을 하려고. 둘기가 보이네요. 야, 오랜만이다, 씨. 둘기야. 어이씨. 누비라를 너무 오래 탔더니 되게 어색해. 내 차 같지가 않아. 우선 한번 테스트 주행 해보겠습니다.
녹화를 시작합니다. 주차 중 충격.
원래 내가 시트 포지션을 이따위로 해놨었나? 되게 불편하네. 와, 핸들링도 개어색해. 어떡하지?
블루투스 연결 대기 중입니다.
상당히 어색한데? 아, 둘기랑 다시 좀 친해져야 될 것 같은데.
와, 핸들이 너무 가벼운 것 같아. 누비라가 좀 무거웠어가지고 와이퍼 하는 것도 어색하네, 씨. 이번에 간 와이퍼도 작동이 잘 되는 것 같네요. 훌륭합니다.
300m 앞에 시속 50km.
아씨, 아 진짜 어색해. 어떡하지? <laughs> 누비라 타다 타니까 되게 어색하네. 아, 저 앞에 유턴 있다. 좌행시 보행시.
600m 앞에 터널이 있습니다.
우선은 서스도 쫀쫀합니다. 역시 세게 좋아요, 새거가. 그리고 이거 밟았을 때 필링이 되게 좋네요. 훌륭합니다. 근데 좀 둘기랑 친해질 그게 필요할 것 같긴 해요. 뭔가 너무 오랜만에 타가지고 어색해. 차도 누비라에 비해서 상당히 높고 너무 좋습니다. <laughs> 간헐적으로 떨리던 것도 없고 이제 좋은 것 같아요. 둘기야, 이제 좀 건강하자. 좋습니다.
주차 중 충격 10건 이상이 있습니다.
와, 씨. 방금 또 유튜브 각이 뽑힐 줄 알았는데 여기 보시면 컵홀더가 있거든요. 컵홀더에 물이 막 엄청 자작한 거야. 그래서 와, 사장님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이랬는데 탈취제가 터졌어. 그래서 아주 향이 좋은 향둘기가 됐습니다.
블루투스 연결.
아유, 씨.
블루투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우선은 둘기 한 바퀴 싹 타고 탈취제도 다시 사면서 한번 친해지길 바래를 좀 해봐야겠습니다. 둘기가 나왔으니까 둘기의 노래를 한번 들어야죠 이제. Esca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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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급유 한 사발이 해야지.
고급 휘발유가 주유됩니다. 초록색 노즐을 들고 주유하세요.
Flex 한다, flex.
영수증 발행 중입니다. 아직 신용카드를 제거하지 말아주세요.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진 않네요. 야, flex 지렸다. 둘기야, 좋은 거 먹었다고 배탈 나면 안 돼. 가봅시다. 이제 고급유 먹고 말썽 좀 부리지 않았으면 좋겠네요.